안녕하세요. 랜선 기도회에 오신 청년분들 환영합니다. 오늘부터 매주 랜선 기도회가 계속되니 우리 같이 기도해요. 분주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찬양으로 묵상하며 기도할 준비를 합시다. 먼저 청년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. 청년부 모든 청년들이 코로나를 잘 극복하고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도록, 리더들 모두가 온전히 합력하여 청년부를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, 부장님과 목사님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어 청년부를 잘 이끌 수 있도록. 다음은 미의 소그룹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소그룹원 한 명 한 명의 기도 제목을 읽을 때 여러분들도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. 연수, 남은 1년 학교생활도 성실히 임해서 전공에 맞춰서 취업할 수 있기를. 하람, 순간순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잊지 않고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며 순종하며 과정에 충실하기. 말씀을 삶에 구체화하기. 성현, 다치지 않고 군대에서 힘든 일 없도록. 혜경, 감정이 우선이 되어 이기적인 생각을 하고 그게 행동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예수님께서 주관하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기억하여 온유한 시각으로 이웃을 바라보는 자가 되길. 슬, 모든 일이 잘 해결되고 하나님이 이끄심을 믿고 불안을 내려놓게.
익명, 하나님과 더 멀어지지 않기, 말씀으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삶이 되길, 가족 지인들의 신앙과 건강을 위해 거짓된 말 행동하지 않도록. 미의 소그룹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다음은 루별 소그룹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소그룹원 한 명 한 명의 기도 제목을 읽을 때 여러분들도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. 별, 하나님 나라 천국을 잊지 않고 소망하며 살기, 미래에 대해 하나님과 함께 고민하기. 회원, 평안한 삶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. 승원, 간 수치가 높은데 건강하도록. 혁진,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믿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기. 공부할 때 하나님이 주실 지혜 구하기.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되도록. 찬이, 낙심하지 않고 밝게 살아갈 수 있도록. 태원, 하나님을 더 구하고 찾는 사람 되기. 건강하고 매일매일 열심히 사는 사람 되기. 학업과 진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지혜가 있기를. 슬기, 학교 기말고사 시험 잘 준비할 수 있도록. 소비를 절제하는 마음이 생기도록. 편안한 것만 추구하지 않도록. 루별 소그룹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주님, 오늘 청년부와 미애 소그룹, 무별 소그룹을 위해 기도했습니다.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가장 잘 아시는 주님, 우리 청년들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주님이 위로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